경남 시장군수 후보들의 유세 현장, 오늘은 먼저 거제와 통영, 고성으로 가봅니다. 모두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현직 시장군수가 재선에 도전한 곳인데요. 현직의 후보를 상대로 한 세 지역의 치열한 선거전을 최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제시장 후보 네 명의 일 호 공약은 무엇일까? 현직 시장인 더불어민주당 변광용 후보는 조선산업 재도약을,
임금 인상, 협력사 단가 인상 등을 추진해서 조선산업으로 많은 인력들이 들어와서 인력 수급을 원활히 해결하고.
축협 조합장 출신 국민의힘 박종우 후보는 사회간접자본 사업 추진을,
대정 통영 간 고속도로가 거제까지 연결되는 대형 에스오씨 사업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을 건설 전문가로서.
국회의원 출신 무소속 김한표 후보는 사곡 국가산단 조성을,
그래서 사곡 국가산단을 제일 먼저 우리 만들어서 일자리 창출해서 다시 떠났던 우리 젊은이들과 우리 노동자들이 돌아올 수 있는.
무소속 김승철 후보는 집값 이 년 내 백 퍼센트 이상 상승입니다.
조선경기 불황으로 인해서 집값이 하락함으로 상대적 박탈감을 너무 많이 느껴서 시민들의 고통이 따르고 있습니다.
통영시장 후보 네 명의 대표 공약을 물었습니다. 현직 시장인 더불어민주당 강석주 후보는 수소에너지 도시 건립을,
수산식품 클러스터를 완성해서 통영을 대한민국 수산 일 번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통영을 수소 에너지 산업의 메카로.
경남 도의원 출신인 국민의힘 천영기 후보는 한산 대척교 건설을,
한산 대척교 건설과 관문터널, 충무교 사 차선 확장공사, 기타 등등 여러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공화당 박청정 후보는 한산도 제승당의 성지순례화를,
초중고등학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기관단체들의 연수원으로 한산도 제승당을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무소속 서필원 후보는 남부 내륙철도 역세권 전략적 개발을 공약했습니다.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오 년 뒤에 들어올 케이티엑스 역세권을 잘 개발을 해서 통영을 미래의 비전이 있는 희망찬 도시로.
여야 맞대결을 펼치고 있는 고성 군수 선거. 현직 군수인 민주당 백두현 후보는 무상 대중교통과 도시가스 공급 확대를,
고성군 전역에 도시가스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성군민 전체적으로 군내 무료버스 교통에 대해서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 고성군을.
국민의힘 이상근 후보는 조선항공첨단산업 유치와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을 약속했습니다.
고성에 경제적인 활력을 불어넣고 그 활력을 통해서 고성 국민들을 더욱더 풍요롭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수성과 탈환을 둔 후보들의 막판 표심 잡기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